안녕하십니까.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 중고차 추영준 팀장입니다. 이번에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은 미니쿠퍼 디젤. 컨트리맨얼퍼 등급의 차량으로 2016년 11월 등록, 주행거리 69,000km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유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엔카와 KB에서 무사고 진단을 받은 차량입니다 이채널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으며 엔진오일 또한 6월달에 교체 후 전차주분께서 판매하셨으며, 구체적으로 랩핑이 아주 잘 어울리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넷자 21년도와 22년도에 교체되었으며, 현재 휠두 개의 스크래치가 있지만, 이것 또한 복원작업을 통해 아주 깨끗한 휠로 다시 나오게 될 겁니다. 비유벤 차량이라서 실내에는... 체의 담배 냄새가 지며 가죽상태 또한 전 운전석만 사용할수 있으며 직전석과 나머지 다 양호한 모습 확인되십니다 하이패스와 거치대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휴대폰과 미러링 할수 있는 장치, 사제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에는 브라운 계열의 포일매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싶습니다. 오일과 냉각수, 유유일체 없는 하부 부식도 없고 소음도 없는 아주 잘 관리된 차량입니다. 비슷한 차량은 많지만 이렇게 구매하시고. 차량 판매 금액은 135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상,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 중고차 추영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